오늘은 유칼립투스 위빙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베이지 실이 조금 남았는데 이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진짜 단순한 평직으로 그냥 만들 거예요. 이번에는 어, 이걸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사부터 걸어줄게요. 음, 사이즈에 맞춰서 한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. 저 실이 달려나? 양이 좀 적어서 걱정되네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당연히 땡땡하게 해줍니다. 최대한 당겨서 평직으로만 해줄 거라서 오래 안 걸릴 것 같아요. 저 패턴 같은 거 하면 진짜 엄청 오래 걸리는데 평직으로만 해줄 거라서 빨리 만들 것 같아요. 네. 여기까지 왔으면 옆에 칸에 감아줍니다. 제가 드디어 가위를 샀어요. 한 인터넷에 오천 원 주고 샀나? 가격이 좀 하는데 이게 공예용 가위라고 돼 있었어요. 이렇게 잘라줍니다. 오, 잘 잘려. 근데 이게 진짜 소리 없이 그냥 슥 이렇게 잘리네요. 의외로 베이지색 실을 은근히 많이 써서 이게 이거밖에 안 남았어요. 얘는 어, 다른 실에도 다 어울리고 음, 베이지색 실을 꼭 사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오늘은 이거를 끼워서 해볼게요.
어. 으랴, 으야! 이렇게 있으면 여기 조여줍니다. 이렇게 아래도 음, 좀 더 크게 할 걸 그랬나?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굳이 이거를 안 써도 뭐 다른 꽃이나 이런 걸 써도 되고. 이건 수국인데 제가 석고방향제 만들 때 쓰는 거예요. 오, 이쁘다. <laughs> 이쁜데? 보통은 이거를 가로로 다들 하시더라고요. 이거를 막 이렇게 하시는 거 많이 봤어요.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해도 예쁘겠다. 얘를 최대한 위로 올려줄게요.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. 아, 꽃 때문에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에라이? 왜냐하면 얘가 잎이 떨어질 수 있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바늘로 해주겠습니다. 오늘도. 이런 식으로 해줄 건데 너무 기니까 얘를 이렇게 좀 잘라줄게요. 어디 갔냐? 응? 전부 다 이렇게 놓아주진 않을 거고 두 실에만 걸어줄 생각이에요. 이거 많이 이렇게 걸어버리면 꽃이 꺾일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조심히 조심히 아래로 내려줍니다. 잘못하면 꺾이니까 이렇게.
됐다. 굉장히 조심히 해주셔야 돼요. 꽃잎 같은 게 떨어질 수도 있고 꽃이 꺾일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줘야 돼요. 실 한 가지로만 할 건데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뭐 흰색 실이랑 교차해도 되고 원하시는 대로 자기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쌓아 올리셔도 되고 진짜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조심히 이거를 이렇게 놓으려니까 너무 무서워서 얘만 뒤로 빼줄게요. 괜히 꽃 때문에 조심히 하게 되네요. 좀 개인적으로 이렇게 크게 만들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. 이제 걸어주겠습니다. 일단은 어, 여기, 여기 밑에만 걸어줄게요. 또 조심히 넣어줍니다. 그다음에 이제 여기까지, 여기까지 채워줄게요.
이제 여기 걸어줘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여기. 으아! 그다음에 밑에 실을 달아줄 거예요. 이게 묶을 때 풀릴 수가 있으니까 밑에다가 해줄게요. 여기 실이 달린 상태에서 여기 뒤에 정리해줄게요. 아이고야, 이제 다 빗어줬어요. 이야, 이제 좀 풍성해 보이네. 오늘은 조금 다른 방식으로 해볼 거예요. 오른쪽부터 좀 풀어서 살살살 당겨줍니다.
짠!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. 안녕! 큰일 났네. <laughs> 뽕아. 어, 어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나 영상 찍어야 돼. 어, 오늘은 유칼립투스 위빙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어, 베이지 실이 조금 남아가지고 이걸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! 큰일 났네. 뽕아, 장난감 아닌데. 오!